슬레이 더 스파이어 보드게임 Collector's Edition unboxing 해볼게요. 슬레이 더 스파이어 게임 규칙서예요. 저는 펀딩 시작할 때 이 게임을 처음 알아서 이제 게임 좋아하는 친구한테 물어봤더니 되게 유명한 게임이라고 해서 관심 있게 보고 있다가 사실 스팀 게임을 먼저 즐겼어요. 그 소식 듣고 이제 저도 궁금하니까. 근데 어쩌다 보니 저도 지르게 됐네요. 그 다음에 참조 책자, 강화 및 물품. 그래서 어떤 카드는 너프를 먹었던지 아니면은 아예 없는 <laughs> 카드도 있대요. 너무 사기가 돼서. 요거는 보관 안내 보여주고 있고, 얘는 수정 스티커인 것 같아요. 보드. 이제 돈이랑 요건 맵에 깔리는 거랑 강화랑 독이랑 여러 상태 표시 이런 게 토큰으로 되어 있어요. 얘는 상점, 뒷면은 이제 요약표인 것 같아요. 어떻게 차례 진행하고 하는지. 그리고 맵이네요. 1막. 그리고 1막이 양면인데 차이점이 초급자용, 상급자용일지 한번 그건 나중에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얘는 2막이에요. 뒤에 3막이 아마 있겠죠? 네, 3막 있네요. 이제 개인 보드판, 아이언클래드, 그 다음에 이 친구가 어쌔신, 사일런트. 그리고 얘는 디펙트, 얘는 와차.
저기에 놓고 이제 각 플레이어 매트에 두고 이렇게 쓰면 돼요. 친구도 매트 있고요. 그 다음에 트레이 펀칭하고 여기 넣겠죠? 그 다음에 메탈 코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는 그냥 1원이고 얘는 5원, 이렇게 메탈 코인이네요. 되게 고급진 것 같아요. 그 캐릭터만 쓰는 큐브 색깔이 있는데 그거를 모아둔 것 같아요. 주사위랑 얘는 그 장화인데 얘로 그 아까 1막, 2막, 3막 했죠? 얘로 어디로 갈지 그거를 표시를 해요. 떨어져 나간 것 같고 이 친구는 뭔지 나중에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 몬스터를 여기 놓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. 피규어, 아이언클래드, 그다음에 이름이 다 지금 익숙치가 않아가지고 사일런트, 얘는 와차. 캐릭터별로 일러스트가 있는 지퍼백이 있네요. 약간 여기 그 캐릭터한테만 담으라고 이렇게 표시해놓은 것 같아요. 얘는 1막 대장, 이 친구도 1막 대장, 이 친구도 1막 대장, 이 친구는 2막 대장, 이 친구도 2막 대장, 2막 대장, 3막 대장, 3막 대장, 3막 대장, 3막 대장, 3막 대장. 자, 그리고 여기는 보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정지, 4막을 잠금 해제하거나 또는 승천 10에 도달하기 전에는 이 카드 팩을 열지 마십시오. 여기도 반대도 똑같이 써져 있어요. 조금만 열어서 볼까요? 아트 슬리브인 것 같아요. 보상덱, 희귀 보상덱, 시작덱, 각 캐릭터에 그거를 하나하나 이렇게 표시하기 위해서 칸막이처럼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.
잠금 해제. 요거는 상태 이상, 뭐 미호의 축복, 저주, 모색, 각 이제 막마다 엘리트 소환물 이벤트 등등 있고, 그리고 카드 뒷면은 뭐 양면인 것 같아요. 앞이랑 뒤랑 똑같은. 얘가 아마 1막 몬스터들인 것 같아요. 얘는 이벤트 했을 때 뭐 고르는 그런 거예요. 그리고 카드 뒷면 다 1막에 쓰이는 몬스터와 이제 이벤트 카드. 상태, 이제 저주 카드인 것 같아요. 얘네들은 다 검었죠. 그리고 상태 이상, 그 다음에 카드 뒷면 2막 3막에 등장하는 이제 몬스터들. 요거는 이벤트 카드인 것 같아요.
얘네들은 엘리트, 2막 엘리트예요. 3막 몬스터도 있는 것 같아요. 배경이 다른 걸 보고 이제 3막인지 2막인지 알 수 있을 거예요. 2, 3막 카드 뒷면 3막. 자, 정지. 승천 1을 잠금 해제하지 못했다면 이 카드팩을 열지 마십시오. 그렇다면 열지 않겠습니다. 저. 여기 아이언클래드 기본 덱. 그 다음에 중앙에 카드 이제 종류가 쓰여져 있어요. 스킬, 공격, 뭐 파워 이런 식으로요. 뒷면은 이제 강화했을 때를 보여줘요. 사일런트 공격 카드, 기본 카드 덱이에요. 랑 얻을 수 있는 카드.
강화 했을 때 사일런트 카드들이에요. 니오의 축복. 이게 캐릭터마다, 랜덤으로 이렇게 섞어서 아마 처음에 뭐를 선택할지 달라지는데, 이거는 본인 뭘 선택할지는 본인 마음입니다. 이제 뒷면은 이제 니오의 축복 1인 게임할 때 쓰인다는데, 정지. 요거는 어떤 카드를 잠금 해제하기 전에는 이 카드 팩을 열지 마십시오. 위 조건을 달성하면은 이 카드의 뒷면을 읽어주세요. 아, 이 친구 이름을 까먹었어요. 기본 카드. 뒤에는 강화된 카드.
와쳐 기본 덱이랑 카드예요. 유물은, 포션은 포션이라고 적혀져 있네요. 보니까 유물도 효과가 좀 달라진 게 있어요. 게임이랑 다르게요.
이제 포션이랑 유물, 카드 뒷면이에요. 보라색은 아마 그 기본 캐릭터들 고유 그 유물인 것 같아요. 요거는 추가 아트 슬리브예요. 그리고 이 친구는 한정 구성물. 아크릴 되게 멋있게 돼 있네요. 얘는 와처인가? 얘는 사일런트고, 얘는 아이언. 되게 멋있어요. 매트예요. <laughs> 비매품 적혀있네. 오, 얘는 뭐가 없고, 카드 뒷면 그 유양 무슨 레어 카드처럼 반짝이네요. 그 다음에 뒷면은 강화했을 때 포일 카드들. 그리고 얘는 아이언 클래드랑 황금 티켓은 제가 승천을 사실 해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네요. 그냥 강화했을 때 그냥 후벼 파기만 들어있네요. 그래서 후벼 파기 팩인가 봐요. 뭔가 후벼 파기에 대한 사용 안내네요. 그 다음에 뒷면은 후벼 파기 강화했을 때.
자, 뜯어볼게요, 그냥. 네, 똑같습니다. 슬레이 더 스파이어 보드게임 언박싱 한정 구성물 언박싱 마칠게요.